조금 낯선 한국어 삼십팔 편입니다. 이번에도 헷갈리는 단어들을 알아볼까요? 이번에 알아볼 단어는 걷다와 겯다입니다. 걷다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뜻 맞습니다. 소매를 걷다처럼 걷다는 위쪽으로 개키거나 말아 올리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오빠가 바지를 무릎까지 걷고서 개울로 걸어 들어갔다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낯선 단어 겯다는 무슨 뜻일까요? 겯다의 기본 뜻은 씨와 날이 서로 어긋매끼게 엮어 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풀어지지 않도록 서로 어긋매끼게 걸치거나 끼다란 뜻도 있죠. 참고로 여기서 어긋매끼다란 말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서로 어긋나게 맞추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겯다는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에서 이렇게 쓰였습니다. 우리의 사촌인 침팬지는 함께 어깨를 겯고 개코원숭이, 치타, 다른 침팬지들과 싸운다. 어깨를 겯다가 여기서는 어깨를 나란히 하다의 의미로 쓰였군요. 소매를 걷다와 어깨를 겯다, 이제는 구분해서 쓰실 수 있겠죠?